오늘 우리가 좀 눈여겨보아야 할 장면이 뭐냐 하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주인공이 과연 누구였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곳곳에서 중심된 인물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바로 그 주체였다. 하나님 자신이 그 주관자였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 가운데서 유심히 보아야 될 한 단어가 있는데 감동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역사는 하나님의 감동의 결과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의 귀환의 과정에 있어서 언제 어디에서 이 귀환이 결정되었을까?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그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그랬어요. 어떻게 움직였는가? 두 가지가 나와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다. 그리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고 했다. 그런 마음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고레스는요, 유대 출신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 출신이 아닙니다. 이방 신을 섬겼습니다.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 하나님과 관계없었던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실 때 이 같은 역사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는 하나님의 감동의 결과이다. 하나님의 붙드심의 결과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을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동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하나님의 큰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고레스만 감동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 절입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있어요. 저들이 한 일이 뭐냐? 은그릇도 가져오고 금도 가져오고 물품들도 가져오고 짐승도 가져오고 보물도 가져와서 예물로 드렸다. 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하나님이 감동하시면요, 위대한 일이 일어납니다.
고레스가 그렇게 마음이 감동될 때 명령을 해요. 창고의 문을 열어라. 수장고를 열어서 다 가지고 나와서 스룹바벨에게 줍니다. 하나님이 감동시켜주면 능치 못할 일이 없게 됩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게 하고 외칠 수 없는 곳에서 함성을 지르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믿음, 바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를 감동시켜 주시도록 그 감동 가운데 쓰임받는 주의 사람 되기를 구하는 기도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